아, 여기에 있는 물고기도 소개해줄까요?
지금 먹이 먹고 있는 물고기는 이름이 뭐예요? 빨강이?
빨강이요? 플래티.
플래티.
레드 플래티.
아, 이 커다란 은색은?
구라미.
얘가 구라미?
응.
이 하얀색도 그럼 platy야?
응, 플래티 종류.
Platy들이구나. 와, 여기 새로운 애가 나타났어.
Swordtail.
Swordtail입니다.
아래 뭔가 물고기 또 있어요, 아래.
아래 봅시다. 이 친구는 누구예요?
코리스도라스.
아, 코리스도라스는 바닥에 떨어져 있는 먹이를 먹네.
이쪽도 있어요.
얘네들은 다 이름이 뭐야?
이 친구들은 다,
얘네들.
얘네들은 saddleback clownfish야. 저기, 와우, 와, 소할탱 지나간다, 엄마.
저 큰 애가 소할탱? 이 노란 예쁜이는요?
옐로우 오스카. 그리고 저기 긴 가시 성게도 있어.
그럼 긴 가시성게. 와, 말미잘 속을 진짜 자유롭게 드나드는 니모들이 있네.
또 이놈의 소할탱 지나간다. 여기 그리고 고비도 있어요. Goby fish.
아, 이건 gobyfish예요. 오, 우리를 보고 놀래서.
응. 얘는 orange spot goby fish인데 겁이 많고 모래에 있는 영양분을 먹어요.
그렇구나. 지금 막 모래 영양분 먹고 뱉는다.
아, 그리고 여기에
이건 초코불가사리예요.
그리고 나서 저기 일로 와보세요. 여기 꽃같이 피어있는 저거 있죠?
이거, 우와.
이거는 튜브웜.
튜브웜.
응.
혹시 저 검정색 같이 생긴데 꼬리가 노랑이는 뭔지 알아?
퍼플탱.
아, 이게 퍼플탱이구나.
또 이놈의 소할탱 나온다.
<laughs>
이거는 그린 수마트라고요. 옆으로 간 이거 때로 물려있는 줄무늬 물고기는 수마트라고요. 수마트라 옆에 이런 골든색 보이죠? 이거요.
아.
얘는 골든 수마트라.
아.
아주 드문 수마트라죠.
오, 그렇게 드문 애가 여기에 있었네.
그리고요, 여기 구석 바닥에 알지이터도 헤엄쳐 다니네요.
알지이터? 저 바닥에 있는 애들이요?
네. 얘는 platinum angelfish고, 복어야, 잠수 복어야, 너 왜 가니? 그리고,
담수복어?
응. 지금 안식 쇼핑인데 막 먹이를 뜯어먹네요. 자, 이거.
아, 안시가 입을 아예 다 대고 먹네, 혼자.
여기 하얀색 납작한 거 이거 디스커스야.
디스커스.
디스커스. 내 손 따라와. 그리고 저기 빨간 머리 얘네들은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네, 또 여기
수마트라 먹이, 시클리드 먹이.
수마트라 머리 이거 시클리드
그리고 시클리드 먹이였고, 잉어의 먹이,
잉어, 금붕어,
금붕어의 먹이, 거북이의 먹이구나, 이게.
색다다 거북이
우와.
먹어라. 나 저기로 가고 있어. 이제 먹기 시작할까? 엄마 아까 골든 수마트라가 너무 좋아가지고 미치겠어요.
<laughs>
나 깜짝 놀랐다.
와.
여기
거북이의 먹이?
거북이 먹이는 너무 크고 새우 같아가지고 단 한 번에 잡아서 해주고 싶으면 내려가. 엄마 이거 줄까?
저 보자, 이제.
거북이. 엄마 여기 실버샤크란 물고기도 있어요.
어디?
실버샤크란 물고기.
아, 실버샤크도 있네.
안녕 거북들아. 먹이를 누가 먹을까요? 응? 얘가 먹었습니다.
<laughs>
거북 먹기 대회. 엄마 저기 옆에 있어요.
<laughs> 거북이가 등에 올라가 있네.
엄마 아까 이 돌틈으로 레인보우 샤크 물고기가 숨었어요. 아, 여기 골드맨 거북이가 숨었어요.
우와. 누가 먹을까요? 저 주세요, 저 주세요. 막 한다.
잠깐만. 내가 지금 특별한 계획을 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에 놓으면 누가 먹을지.
그래.
아!
<laughs> 제가 먹는다.
먹으려 한, 아, 아기 거북도 올라탔어요, 지금.
애기한테 한번 줘보자. 애기 바로 앞에 놔주는 거야.
먹었다!
먹었어, 방금.
어.
아, 큰 애가 먹어버렸어. 애기야, 어우. 고개를 뒤로 돌려서 먹네?
아, 얘 완전 애기다.
<laughs> 쟤 한번 줘보자. 쟤 먹고 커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근데 엄마 있잖아. 얘가 먹지 않고 힘이 없어서 막 밀지 않고 이렇게 막 자려움치는데 자꾸 몸속에 뭔가 음식이 안에 저장이 돼 있나?
그런가?
그래서 뭔가를 먹어야 한다는 거야. 지금 먹이를 돌려서 사정을 한 다음 이쪽 거리에서 응?
<laughs>
아기 거북. 엄마, 아기 거북이 먹었어.
우와. 우와. 우와.
얘가 막 뺏으려고 했는데 입에 꽉, 꽉 문 탓에 뺏기려고 하지 않고 있어요.
입에 물었어. 제 밑으로 내려갔어.
아기가.
저 아래에서 먹는다. 저 바닥에서. 안 뺏기려고. 아.